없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의 피 묻은 손으로 십자가의 치유의 권세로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이름으로 내가 명하노니 아픈 부위마다 치료될지어다. 그 육신의 부족함은 새롭게 될지어다. 믿음으로 간구하고 믿음으로 심었사오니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이름의 권능의 역사가 그들의 심령, 심령, 육체, 육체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나은 줄로 믿습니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마지막 찬양으로 오늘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결단의 찬양으로 화려하지 않아도 나는 행복합니다. 우리 가사의 뜻을 생각하며 함께 고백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것이 행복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 이것이 행복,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이 알 수 없는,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고. 기도합니다. 지금은 모든 것에 모든 것을 아낌없이 부으시고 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 교통, 내주 충만 역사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질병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믿음의 심령, 기도함으로 해결하는 심령 되길 소망하는 저들의 심령과 저들의 육신 위에, 저들의 삶과 저들의 가정과 저들의 질병 위에 치료될 줄로 믿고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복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놀라운 은혜로 은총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역사의 영광이 우리 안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 어렵다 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